바로 움직인다. 그렇게 하면 무언가가 바뀐다. 무언가가 시작된다. 바로 움직인다. 그렇게 하면 몸이 좋아진다. 활력이 솟는다. 바로 움직인다. 그렇게 하면 자신감이 생긴다. 성과가 오른다. 선에서는 무엇보다 행동을 중시합니다. 선즉 행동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수행의 기본은 똑같은 일을 핑계대지 않고 반복하는 데 있습니다. 매일매일 몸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일을 반복해 갑니다. 그렇게 반복함으로써 귀찮다거나 성가시다는 기분이 앞서기 전에 행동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유명한 명상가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아무튼 구체적으로 움직여보라. 구체적으로 움직이면 구체적인 답이 나올 터이니. 이런저런 생각을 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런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일단 행동해보고 만일 그 행동이 잘못이 있음을 알았다면 거기에서도 귀중한 경험과 교훈을 얻을 수 있으니 괜찮습니다. 다시 행동을 바르게 고치면 됩니다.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합니다. 이 두 가지가 더 긍정적이고 행동력이 넘치는 멋진 인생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마스노 슌묘 저 생각하기 전에 시작하는 습관 중.